네, 안녕하세요. 스토브리그에서 유민호 역을 맡았던 채종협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우선은 되게 부끄러웠던 것 같아요. 낯간지럽기도 했고요. 이렇게 민호 민호라는 별명 이렇게 많이 불러주시고 애착을 가져주셔서 한없이 감사하고 영광스러웠죠. 크지 않은 역할이었지만 많은 사랑을 또 주셔가지고 감사드립니다. 길거리에 돌아다니면 많은 분들이 먼저 다가오셔서 유민호 맞죠? 하시면서 이제 팔꿈치 괜찮냐고 하시기도 하고요. 연봉 얘기를 특히 많이 하시면서 그 나이에 2700 괜찮은 돈이다, 그렇게 적은 돈은 아니다, 슬퍼하지 마라. 그러고 나서 이제 300만 원이 올랐잖아요. 그러고 나서는 어이구 축하합니다, 위로의 말도 많이 해주시고요. 저를 또 알아봐 주시고 얘기도 많이 해주셔서 감사하고 재밌었죠.
올해 시즌 성적이 11승 7패 평균 자책점 3.87이에요. 그리고 탈삼진 58개. 홈런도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그 생략된 시간 동안 유민호는 어떤 시간을 좀 보냈을 거라 생각하시는지.
끊임없이 던지고 끊임없이 생각하고 연습을 하지 않았나, 그래서 그런 결과물들이 그렇게 좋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래도 선배님들, 임동규 선배님도 계시고 장진우 선배님, 그리고 강두기 선배님, 다들 저를 많이 이끌어주시고 도와주셨잖아요. 그런 거를 또 힘입어서 더욱더 열심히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살짝 해봅니다.
이름을 이참에 유민호로 바꾸라는 말도 <laughs> 적지 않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안 그래도 주변에서 계속 심지어 회사분들도 저를 민호라고 많이 불러주셔서 저도 조금은 생각은 한번 해본 것 같습니다.
유민호처럼 생기셨어요.
아, 진짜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제가 매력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굳이 또 세 개를 꼽자면 저만의 밝음과 순박함, 그리고 그런 순박함 속에서도 남자다움, 그런 게 저의 매력이지 않을까. 앞으로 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